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찾아온 변화는 동물을 죄책감 없이 귀여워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크게 느끼는 후련함과 상쾌함입니다. 이제 제가 먹는 일에 있어서는 동물성 식품을 최대한 지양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집에서는 우유나 계란까지도 약간 좀 먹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바깥에서 음식을 섭취하게 될 때는 생선, 해산물까지는 먹는 쪽으로 이제 저 자신과 <laughs> 타협을 해서 그렇게 먹는 생활을 이어가고 있고요. 사실 비거니즘이라는 것은 식생활뿐만 아니라 이제 전반적인 생활 자체를 동물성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어떤 생활의 태도를 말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입고 있는 의류에도 동물에 굉장히 많이 의존을 하고 있잖아요. 동물의 털이 들어가 있는 파카, 라쿤의 털이라거나 모피라거나 가죽 제품, 뭐 모가 들어있는 스웨터까지 동물이 없으면 우리가 계절 계절마다 이제 옷을 입는 일도 참 쉽지가 않은데, 저는 최대한 동물에 백 퍼센트 의지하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새 제품을 사지 않는 것으로 소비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제가 입고 있는 옷이나 꼭 필요해서 사게 되는 옷들은 다 이제 중고 제품으로, 그리고 책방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청가방들을 기증을 받아서 책방에서 책을 구매해 주신 분들을 비닐백 대신에 다시 책을 담아드리는 가방의 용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찾아온 변화는 동물을 죄책감 없이 귀여워할 수 있다는 점이 크게 느끼는 후련함과 상쾌함입니다. 제가 귀여운 동물 영상 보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귀여운 동물이 사실 개나 고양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닭도 있고 소도 있고 돼지도 있고 새도 있고요. 오리도 있고, 귀여운 동물 대부분을 제가 먹으면서 동시에 또 귀여워한다는 것이 저 스스로 너무 이제 모순적으로 느껴질 때가 많았어요. 그런 동물 섭취를 하지 않게 되면서는 죄책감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마음껏 동물을 귀여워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너무 좋고요. 또 저에게 굉장히 유의미하게 찾아온 변화는 동물의 생명 그리고 동물의 어떤 존엄성을 주목하게 되면서 다시 인간으로 시선을 돌렸을 때에 인간 사회에 존재하고 있는 다양한 약자들에게도 더 시선을 둘 수 있게 되는 제 감수성의 스펙트럼이 넓어지는 어떤 경험이에요. 비단 동물뿐만 아니라 인간 속에서 이제 함께 살고 있는 구성원들 가운데에서도 다양한 약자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삶에도 이제 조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점이 뿌듯한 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강제할 만큼 제가 완벽하게 실천을 <laughs> 하고 있지 못하고요. 왜냐하면 저부터가 고기를 너무 좋아하던 사람이었고 지금도 사실은 굉장히 마음속으로는 고기를 <laughs> 그런 데에서는 이심전심이 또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아무리 옳은 신념이라고 해도 그것을 타인에게 권유하는 건 굉장히 어렵고 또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하는 일인 것 같아요. 타인에게 잘 권유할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리 옳은 신념이라고 해도 가르치려 한다거나 타인의 어떤 삶을 정죄하는 방식으로 권유하고 강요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강요하지 않는 방식으로 강요하는 어떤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있고, 또 가능하다면 그렇게 접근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몸의 건강에 굉장한 도움이 된다라는 건 아마 모두가 다 잘 아실 것이고, 저도 사실은 그것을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정작 제가 득을 본 건 몸보다도 마음의 영역에서 굉장한 득을 봤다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 우리가 술이 많이 들어갈 때 하는 얘기들, 본질적이고 좀 오글거리는 얘기들을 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잘 살고 싶다, 뭐 살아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같은 어떤 그런 질문들을 달리면서 정말 많이 하게 되고, 진짜 내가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라고 하는 그런 동시성을 너무나 생생하게 느끼고 있어요. 나 혼자의 어떤 생생한 살아있음 뿐만 아니라 제가 뛰면서 마주하는 다른 타인들, 동물들, 다른 생명들의 어떤 살아있음도 정말 생생하게 느끼게 되고, 거기에서 오는 감사함이 또 굉장하더라고요. 아, 내가 지금 너무 이렇게 살아있고, 이렇게 살아있는 많은 생명들 가운데에서 내가 이렇게 달리고 있고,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도 되게 오글거리거든요. 근데 달릴 때는 하-, 하나도 오글거리지 않고요. 진짜 너무너무, 어, 감사한 마음으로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이 마음을 계속 또 느껴보려고 달리게 되는 것 같고요. 지금 너무 달리기 좋은 계절이라서 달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 분들 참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오 분이라도 꼭 한번 달려보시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